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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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sctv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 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요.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앱클론이에요.
앱클론이고요.
네.
어, 매수가랑 비중이요?
사만 사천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사만 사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예, 예.
어, 마찬가지로 지금 방금 인스코비라는 종목하고 크게 다를 건 없어요. 예, 얘가 지금 어떤 업종인지는 알고 계시죠?
네. 예, 예.
어떤 업종이죠?
저 제약업종이에요.
예, 제약 바이오 업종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을 끌고 올라왔던 종목들이 제약 바이오였기 때문에 시장 빠지고 있을 때는 당연히 제약 바이오가 먼저 떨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앱클론이라는 종목도 지금 시장 빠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는 많이 버텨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당장에 크게 뭐 폭락을 한다든지 뭐 악재가 발생됐다든지 이런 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들고 가도 된, 괜찮다라는 의견 드릴 거고요.
네.
어, 비중도 이십 퍼센트면 적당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종목은 한번 밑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탈출 가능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네, 물론 뭐 앱클론이라는 종목이 뭐 마냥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역시나 이거 반등이 지금 저는 아마 이번 시월 달 중으로 시장이 돌아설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
네, 시장이 위로 이렇게 상방향으로 다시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얘도 한 오만 원이나 오만 오천 원까지는 반등 나와줄 수 있거든요.
네.
예, 그 정도에서 예약 수익이지만은 짧게 수익을 챙기고 정리하는 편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보세요?
네.
예, 저, 거저기 저, 좀, 추가 저 매수하려면 얼마 정도 매, 빠지면 매수하면 될까요?
어, 만약에 추가 매수를 원하신다면 저는 삼만 원까지 밀릴 때는 추가 매수를 굳이 하지 말자라는 의견 드릴 거고요.
삼만 원이요?
예, 삼만 원이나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 밀릴 때까지는 추가 매수를 안 해도 올라올 때 바로 슈팅 나올 때 바로 팔, 탈출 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추가 매수를 괜히 섣불리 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했는데 요즘에 시장이 어때요?
예.
자꾸 이렇게 툭툭 떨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추가 매수하고도 자꾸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웬만하면 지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손실률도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보유 의견 드리면서 오만 원 이상 오만 오천 원까지 잡아보면서 어, 분할 매도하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여보세요? 그러면 손절가는 얼마를 잡아야 돼요?
어, 추가 매수를 하실 거라면은 손절 안 해도 되는데 추가 매수를 안 하실 거라면은 저는 손절 좀 타이트하게 잡아서 사만 원 무너질 때 추가, 어, 손절하자라는 의견 같이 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어, 유엔젤 상담하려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유엔젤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어, 사천이백오십 원이고요.
네.
어, 한 삼십 퍼센트 비중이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어, 이름, 이름으로만 치면은 상장된 종목 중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유엔젤, 뭐 당신은 천사다 그런 뜻인가요? <laughs> 그죠? 어, 근데 이게 얼마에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 있는 것 같네요.
예.
그죠?
예. 오늘 장중 제가 뭐, 오늘 가까이 근처까지 왔던 것 같은데, 제가 수업 중이라서 대응을 못 했거든요.
예. 아, 직장인이시구나.
아, 예. 어, 선생님.
예, 수업이라고 하신다면 아마 뭐 선생님이신가 봐요.
예, 예, 예.
예. 자, 일단 어, 사천이백 원에 사셔가지고 이거는 뭐 들고 가신다면요. 만약에 일을 하시면서 짧게 대응하실 수 없다면 조금 긴, 길게 장기간으로 좀 들고 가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예. 장기간으로, 예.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유엔젤 같은 경우가 지금은 뭐 파이브지 관련주도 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좀 많이 엮여요, 얘가.
예.
예, 그래서 예전에는 뭐 저, 저출산 관련주도 엮이기도 했었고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이제는 통신산업 쪽으로 엮이고 있고 지금은 또 십이월 일일인가 그때 이제 파이브지를 좀 설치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여건들까지 합쳐본다면은 어, 파이브지 관련주라면은 저는 장기간으로 좀 들고 갔을 때 수업을 편하게 하시다가 나중에 한 일 년 뒤에 팔아내도 괜찮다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 일 년까지 끌고 가도 괜찮을까요?
아, 괜찮을 것 같고 매수가도 나쁘지 않고 비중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더 이상 뭐 손볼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들고 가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뭐,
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예.
지금 시청자님이 팔아내야 되는 자리는 삼천육백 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육천 원 이상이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삼천육백 원에서 팔 거예요, 안 팔 거예요?
저는 이거 그렇게 좀 가져가려고 했는데 지금 장이 안 좋다 보니까 걱정이 좀, 예, 예.
네, 장이 안 좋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는데 삼천육백 원에 팔 거예요, 안 팔 거예요?
어, 저는 안 팔고 더 밑으로 삼천육백 원 밑 가까이 와서 안 팔았거든요.
안 팔 거죠. 지금 사천이백 원에 샀는데 삼천육백 원에 팔 수가 없죠?
예, 예.
네, 그럼 걱정하지 마세요. 삼천육백 원 안 팔 거라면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 그냥 추가 매수도 하지 말, 네.
네, 우리가 팔아야 되는 자리는 따라해보세요. 네, 우리가 팔아야 되는 자리는 육천 원.
아, 우리가 팔아야 되는 자리는 육천 원.
네, 육천 원이 안 오면 안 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거 안 팔아도 되니까 떨어졌다고 손실난 게 아니에요.
비중은 늘리지 말까요?
예, 지금은 늘리실 필요 없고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 손실난 게 아니죠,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얼마에 팔 거라고요?
육천 원. <laughs>
육천 원, 육천 원 올 때까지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감, 감사합니다.
음, 네, 그래서 오랫동안 들고 가셔서 내년 정도쯤에 한 오천 원 이상부터는 분할 매도하자라는 의견을 좀 드려볼게요.
예. 예, 알겠, 고맙습니다.
네.
어, 저도 부산이거든요, 고향이. <laughs>
아, 그래요. 다음에 부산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네, 알겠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음 놓고 있어도 되죠?
네, 방금 잘 못 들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주시겠어요?
<laughs> 예, 알겠, 아, 그냥 일 년 정도 끌고 가도 괜찮, 믿고 끌고 갈게요.
아, 예, 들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동방이요.
네?
동방.
아, 동방이요?
네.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요.
천삼백 원이에요? 이천삼백 원이에요?
이천삼백 원이요.
아, 이천삼백 원이요?
네.
아, 천삼백 원이면 좋을 뻔했는데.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거는 추천받아가지고.
아, 추천받았어요?
네.
저 유월 달에 추천받으셨나 봐요?
네네네.
아, 아, 일단 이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인지는 잘 모르시겠네요.
물류 쪽으로, 네.
물류. 그럼 왜 저렇게 육천 원까지 올라갔을까요?
잘 모르겠는데, 거기까지.
아이고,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죠? 어, 일단 요 종목이 육천 원까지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근데 딱 하나 있었습니다.
네.
따라해보세요.
네.
북한.
북한.
네, 남북 경협주로 엮이면서 물류 같은 경우에 좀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는 의견 때문에 올라왔거든요.
네.
근데 지금 남북 경협이 잘 이어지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별로, 네.
별로. 거기다가 뭐 수익이 발생이 되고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없는 걸로 알고 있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러면은 어, 기대감, 구설수 이런 것 때문에 올라왔던 주가가 당연히 빠지는 게 맞겠죠, 그죠?
<laughs> 네.
예, 그래서 남북 경협주인 줄 알았으면은 아마 안 살 수도 있었다 생각이 들고, 샀더라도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도 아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따라해보세요. 두 글자입니다. 도박.
도박.
네, 남북 경협은 지금 도박이에요. 잘 되면은 물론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대박이 날 수 있지만 어, 사실 많은 기업, 그러니까 남북 경협주로 한 이삼백 개의 기업들이 올라왔거든요.
아,
급등으로.
네.
근데 그 급등했던 남북 경협주 이삼백 개 중에서 실제로 수혜를 볼 기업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넉넉 잡아서 오십 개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수혜를 본다라는 뜻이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뭔가 기업이 국책 산업에 선정이 된다든지 민간 산업에 뭐 주도가 된다든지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오십 개가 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그럼 나머지는 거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굉장히 가능성이 좀 낮은 도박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일단 북미 정상회담이 좀 진행이 돼야지만 남북 경협주가 다시 움직일 수 있는데, 그때까지는 동방이라는 종목은 아마 다시 뛰어오르긴 힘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당장에 제가 전문자, 전문가적인 견해로 차트를 본들 뭘 한들 어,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고 어떤 이야기 나오냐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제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직 모르겠네요.
네, 이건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전문가도 모르는 그 섹터가 바로 남북 경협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거는 어, 반등 나올 때 좀 탈출하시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 뭐 방법으로 말씀드린다면 집에 찬물을 갖다 놓고 어, 기도를 해야 되지 않나.
네.
<laughs> 잘 되게 해주세요. 제발 어, 북한이 어, 어, 이탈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동방이라는 기업이 지금 당장에 실적이 나아진다든지 올라갈 만한 어떤 재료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요. 어, 지금 분위기라고만 봤을 때는 남북경협이 북미 정상회담만 잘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남북경협주 뛰어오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기대감을 조금 가져보지만 너무 기대는 하지 말자라는 거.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반등이 시장 반등이 나올 때 아마 천칠백 원이나 천팔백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저는 비중을 좀 줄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얘가 밑으로 남북경협이 좀 잘못된다고 해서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뭐 천 한 이삼백 원까지 밀릴 수 있는데 저는 그때는 어, 사시는 거 어떨까라는 의견은 같이 드릴게요. 추가 매수 가능하다라는 거.
네.
예, 지금은 추가 매수하기에는 너무 도박이기 때문에 비중은 더 이상 늘리지 말고 혹시나 빠지게 되면 추가 매수, 올라오게 되면은 비중 축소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